네, 안녕하세요. 스마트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벤츠 프로모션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아시겠지만 이 채널은 제가 이제 세컨로 운영하는 채널이고, 다른 채널과는 조금 다르게 정말 친구한테나 얘기할 법한 그런 이제 사실적인 이야기와 꿀팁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벤츠 6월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은 편이고, 그리고 재고도 많습니다. 그리고 재고도 많이 판매가 됐고, 여기 뒤에 보시면 지금 보시는 화면이 저희 에이전시에서 사용하는 이제 재고 리스트입니다. 재고 리스트고 모든 딜러사의 프로모션과 재고 같은 걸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러니까 저희는 이제 아무래도 이렇게 다 한 번에 다 볼 수가 있으니까 조금 더 용이하게 재고를 찾아드릴 수 있는데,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저번 주까지만 하더라도 E클래스가 재고가 600대가 넘었었고 S클래스가 한 400대 정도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며칠 만에 지금 재고가 엄청 많이 빠졌습니다. 이렇게 재고가 엄청 많이 빠졌다는 거는 이제 판매가 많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저희가 딜러분들이 많이 팔고 싶다고 파는 게 아니고, 요즘 고객님들도 이제 엄청 알아보시고 많이 보시고 이렇기 때문에 정말 이제 그 수준이 엄청 높습니다. 딜러만큼 이제 알고 있는 그 수준이, 그 지식 수준이 엄청 높은데 조건이 괜찮다는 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이렇게 판매가 많이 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만큼 이제 제가 봐도 6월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물론 이 프로모션이 좋으면서 재고도 받쳐줘야 되잖아요. 근데 재고도 지금 꽤 있습니다. 꽤 있기 때문에 근데 재고가 지금 많이 빠져서 조금 아무래도 인기 있는 색상 같은 거는 조금 이제 좀 처지긴 없긴 하지만 그 외의 재고들은 굉장히 많은 편이라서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이런 말은 잘 안 하긴 하는데 이제 구매 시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봐도 지금은 좀 구매해도 괜찮은 시기다라고 볼 수가 있고, 특히나 이제 6월달 같은 경우는 개소세 할인이 끝납니다. 아시죠? 그러니까 7월달 되면 신차 가격이 오를 거고, 그리고 6월달에 분기 마감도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딜러분들도 빼주려도, 그러니까 평소보다는 평소에 안 빼줄 것도 이제 분기 마감 때는 조금이라도 더 빼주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왜냐하면 위에서 이게 알게 모르게 조금 압박을 합니다. 때문에 죄송합니다. 압박을 하기 때문에 딜러분들도 수당을 안 빼줄 것도 빼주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어떻게든 메이드 만들어서 출고하려고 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재고가 많이 빠졌다고 보시면 되고, 근데 이게 기다리다 기다리다가 어느 정도 되다가 이제 재고가 이제 빠질 만큼 빠지면 그때는 이제 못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하기 힘들고, 지금 6월 말까지 있는 재고로 출고를 받으셔야지 더 들어오는 재고로는 솔직히 조금 힘들다라고 보시면 되고, 네, 일단 제가 늘 이 채널에서 말씀드리지만 네이버나 유튜브에서는 여전히 과장 광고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운영되는 그 프로모션이나 내가 구매할 수 있는 그 프로모션으로 이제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특정 프로모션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늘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러니까 여러 딜러사에 여러 프로모션이 있고 재고도 이제 딜러사마다 다 다른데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네, 보통 유튜브에 광고하는 방법은 모든 딜러사의 모든 재고 중에서 가장 좋은 프로모션만 딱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재고 같은 경우는 그 프로모션이 적용 안 되는, 그러니까 프로모션이 조금 안 좋은데 재고가 많은 쪽 이제 딜러사들이 있거든요. 그 재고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막상 전화해서 물어보면은 아, 그 프로모션에 있는 그 딜러사는 재고가 없어서 이번 달에 출고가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돌리는 거고, 만약에 재고가 있는 쪽으로 가면은 아, 저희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프로모션은 아닙니다. 또는 뭐 리스나 렌트 특정 캐피탈에 잡혀있는 재고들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돌리는 게 보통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그런 방송들이 뭐 이게 일부러 했든 안 했든 중요한 게 뭐 아시겠지만 재고라는 게 이제 매일매일이 다르잖아요. 오늘 다르고 내일 다르기 때문에 실제로 그 재고가 있었을 때 영상을 만들었는데 판매가 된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없었는데 그 영상을 만든 건지는 솔직히 알 수는 없습니다. 그 딜러나 그 이제 광고 매체가 아니고서는 알 수가 없는데 대부분 그런 이제 프로모션 그 영상들은 이제 좀 과장된 게 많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나 팁을 드리면 이제 벤츠 같은 브랜드는 특히나 그런 게 있습니다. 딜러사마다 조금 특징이 있는데 이제 어떤 딜러사는 이제 재고가 없는 대신에 프로모션이 조금 좋고요. 그리고 또 어떤 딜러사는 프로모션이 조금 안 좋은 대신에 재고가 좀 많은 딜러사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거를 고객님의 성향에 맞게 잘 선택해서 이제 할 수 있는 게 이제 좋은 딜러라고 볼 수가 있고, 근데 중요한 게 이런 에이전시가 아니고서는 다른 딜러사 것까지 이제 그거를 이제 조건을 알아볼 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한성 딜러한테 문의를 하는데 모터원 거에 대한 재고나 프로모션을 알려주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냥 비교를 해보실 거면 이제 에이전시 같은 데를 비교해 보면 모든 딜러사나 모든 재고에 대해서 이렇게 안내를 해드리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에이전시를 통해서 이제 비교를 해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리고요. 특히나 리스나 렌트는 무조건 에이전시를 추천해 드리고, 이게 왜 그러냐면 벤츠 딜러사들이 자기네들 제휴되어 있는 캐피탈이 아니면 진행을 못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어떤 특정 A 딜러사에 문의를 했는데 지금 견적이 리스나 렌트로 했을 때 뭐 A 캐피탈이 가장 저렴한데, 근데 만약에 그 딜러사의 A 캐피탈이 제휴가 안 돼 있으면 그 캐피탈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고객이 나 이 캐피탈로 하겠습니다라고 해도 그 딜러사에서는 그 A 캐피탈이 제휴가 안 돼 있으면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딜러분들은 이런 내용을 얘기를 안 하죠. 그냥 얘기를 안 하고, 왜냐면 뭐 쓰겠다는데도 못 쓰게 하면 그건 좀 뭐 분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캐피탈을 아예 제외하고 다른 캐피탈에 이제 견적을 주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런 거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리스나 렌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에이전시에서 비교를 해보시기 바라고요. 네, 현금이나 할부 같은 경우는 이 에이전시의 특징상 에이전시는 리스 렌트가 거의 전문이기 때문에 현금이나 할부 같은 조건 같은 경우는 조금 딜러분들이 열심히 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열심히 안 하고 좋은 조건이 아닌 경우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현금이나 할부 고객님들은 그냥 이제 같은 딜러사의 다른 딜러분에게 문의를 해보시는 게 좋고, 특히나 근데 이런 할부 같은 경우는 요즘에 할부에서 이 리스로 넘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같은 견적 조건이라면 만약에 이제 구매를 안 하시고 만기 때 반납을 하신다. 나는 4년이나 5년 있다가 이 차를 내 차로 만드는 게 목적이 아니고 다른 차로 만약에 바꾸는 게 목적이다 이러시면 거의 할부보다는 리스가 훨씬 더 이제 운영하는 비용이 저렴하기 때문에 리스로 많이 갈아타는 추세입니다. 그러니까 내 차라는 개념보다는 사용의 개념에 두면은 무조건 할부보다는 리스가 좋기 때문에 이런 거는 이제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해보면 제가 말씀드릴 오늘의 꿀팁을 정리를 해보면 6월 달에 벤츠 프로모션이 굉장히 좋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내가 원하는 재고가 있다면 6월 달에 무조건 출고를 받으시길 저는 이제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딜러사 비교를 잘 해보셔라. 그러니까 재고가 많은 데가 있고 프로모션이 좋은 이제 딜러사가 이게 딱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잘 비교해서 진행을 하셔라. 그리고 리스나 렌트 같은 경우는 무조건 에이전시로 하시고, 현금이나 할부 같은 경우는 같은 딜러사의 다른 딜러분들에게 무조건 비교 견적을 해보시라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게 6월 달에 출고를 하려면 지금 진행 가능한 이제 재고가 어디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하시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가장 좋은 조건이 어떤 게 있는지 그 다음에 그렇게 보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6월 말에 출고를 못하면 어차피 아무리 프로모션이 좋아도 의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봤는데요. 제가 오늘도 좀 최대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려고 했는데 조금 정리가 안 된 느낌이긴 하지만 어쨌든 뭐 앞으로 더 노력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나 이제 렌트 리스 상담 문의를 원하시면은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께서 연락을 드릴 겁니다. 네, 지금까지 스마트사이클의 김갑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